Risks in 어쩐지 찍고 왔는데 뭘 몰라? 우리 어디 왔어? 드라이브 아니 네 장소 전라남도 아 이제 꼴보이셔도 좋겠네 한국 그냥 이야기하지 마시다 우리 앵그리튜브는 정말 재수없어요 날씨 좋고 우린 지금 천사대 교사 <laughs> 모있답니다 <laughs> 친구 개오 건축시설자금 대출까지 친구처럼 지 <뭘> 오빠 다시 해보자 우리 지금 어디 왔어요? 한국 아이씨 딱 너랑 똑같이 생긴 닮은 자식 날까봐 걱정이다 아 다리는 왜 올리는데 아프다봐

아 그래? 갑자기 생각이 났어 천사계에 섬이 있다고? 누가 어. 그래? 아 엄청 내생각

여긴 시식이 뭘 해놓은 게 없네 어